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4년 사순절의 첫째 날 성회수요일 2월 14일입니다. 오늘부터 나눠드린 묵상집을 따라서 사순절 동안 매일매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깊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묵상집의 내용뿐만 아니라 매일 성경을 한 장씩 읽고 또 그 성경 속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들도 가지려고 하고요. 또 시작할 때와 마무리 지을 때, 또 찬양 속에서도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이어서 가지려고 합니다. 특별히 작년에는 사순절 기간 동안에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의 말씀을 하루 한 장씩 그렇게 읽고 또 그 은혜들을 우리 마음속에 소중하게 간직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었는데, 금년에는 누가복음과 로마서를 매일 한 장씩 읽으려고 합니다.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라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또 로마서를 통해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분인지를 깊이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주님과 우리 사이가 더욱 가까워지고 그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이 더욱 분명하게 맛보아질 수 있는 아름다운 매일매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제 오늘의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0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이제 영상을 따라서 누가복음 1장의 말씀을 함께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읽는 동안 우리 주님의 그 아름다우심이 우리의 마음속에 차곡차곡 쌓여져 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제1장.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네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네 말이 이루어지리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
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키셨으니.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 들에 있으니라.
오늘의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4장 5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묵상 주제는 인간 사랑의 길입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4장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수난은 수난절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분이 복음을 전파한 첫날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대한 권리를 포기한 것은 골고다 언덕에서부터가 아니라 훨씬 전부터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를 잘 설명해 줍니다. 예수님은 단번에 세상의 주가 되실 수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꿈꾸고 희망하던 메시아로서 이스라엘을 해방하고 영광스럽고 명예로운 국가로 세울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도 전에 천하만국에 대한 통치권을 제안받은 대단한 분입니다. 더욱더 대단한 것은 그분이 이 제안을 거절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통치권을 얻으려면 그분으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너무 큰 대가를 치러야 함을 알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을 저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자신을 노예 삼으려는 마귀의 정체를 알아차리고는 하나님의 자유로운 아들로 남으셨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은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셨습니다. 낮아지며 수치와 핍박을 당하고 이해받지 못하고 미움받으며 십자가에서 죽는 것을 의미함을 아셨습니다. 이 사실을 잘 알면서도 예수님은 처음부터 이 길을 택하셨습니다. 그 길은 하나님의 길이기에 순종의 길이요 자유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길은 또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인간 사랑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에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마음속에서 내 삶 속에서 교묘하게 속삭이며 나를 유혹하고 있는 그런 사탄의 꼬임에 빠져서 내 꿈과 욕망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예수님께 비춰보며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하고, 우리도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 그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찬양과 함께 이런 내용의 묵상을 조금 더 깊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주님 앞에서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때문에 행복하시고 하맛 많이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